하나님의 위로 브엘라해로이, 게리 채프먼의 사랑의 언어가 있습니다. 5가지 모두 위로라는 결과를 향하고 있습니다. 가볍고 외롭고 두려운 인간에게 위로는 필수입니다. 바울은 자비와 위로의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위로를 실감하지 못하는 인간임을 알고 길고 세밀합니다. 하나님의 위로에 대한 의심을 끊는 한 광경을 클로즈업 하겠습니다. 브엘라해로이의 은총입니다. 나를 살피시는 살아계신 이의 우물이란 뜻입니다. 사라의 시녀였던 하갈이 이스마엘을 임신한 후 쫓겨납니다. 적통이 아닌 처지의 사라에게 교만한 행동을 한 징벌입니다. 절대 절망의 하갈에게 위로와 약속이 주어지고 세속사에서 성취됩니다. 모든 인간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자연 은총입니다. 브엘라해로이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위로의 새 지평을 열게 합니다. 자연인에게 은총을 베푸시는 하나님이 자기 사람에게는 어떠하겠습니까? 이 원리는 주님께서 기도응답의 확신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과 한편인 우리에게 임하는 위로는 완전합니다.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이 무엇을 아끼시겠느냐고 하십니다. 너는 내 것이라고 지명하고 대적자도 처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인치고 한 몸이라고 확증합니다. 복음 사역자에게 세상 끝날까지 동행하겠다고 보장하십니다. 위로의 실제는 곁에서 부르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위로의 원어는 곁에서 부르다는 뜻입니다. 보혜사 성령님의 사역입니다. 성령님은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 탄식하며 친히 간구하십니다. 아, 그리스도인은 위로받고 위로하는 상처 입은 치유자이군요. 성경1장칼럼TV.